포항은 수출로 먹고 사는 도시입니다. 그래서 더욱더 지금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우리는 잘 알아야 합니다. 삼십 년 동안 경계 없는 그 수출이 국제관계가 바뀌는 게 보이십니까? 안미경중이란 말이 얼마나 헛소리인지 아시겠습니까? 안보는 미국, 경제는 중국, 가능한 일입니까? 이 변화는 바로 중국이 먼저 시작했습니다. 우리는 신의와 성실로 그들을 대했지만 그들은 뒤에서 정치, 문화, 언론, 사법, 행정, 그리고 인구까지 우리나라를 침범했습니다. 대한민국뿐만이 아닙니다. 미국, 유럽, 캐나다 어디 할 것 없이 간첩들로 초한전이란 말로 한계 없는 전쟁을 그들이 먼저 시작했습니다. 우리는 더 이상 일 번 미국, 이 번 중국 중에 뭐 할래? 그러면 일 점 오 번이요 하는 말이 통하지 않습니다. 미국이냐 중국이냐 우리는 선택해야 됩니다.
맞습니다.
자유민주냐 전체주의냐 선택해야 합니다. 여러분은 무슨 선택을 하시겠습니까? 자유민주주의고 미국 아니겠습니까?
맞습니다.